어떤 수술을 함에 있어서 그 기대치는 내가 조금 더 나은 내가 되는 거지 성적인 최고점을 달릴 수 있는 이상적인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될 수도 없고 그렇게 되려고 하는 것 자체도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내가 아닌 다른 여자가 됐을 때 그 다른 여자를 통해서 내 사랑하는 사람이 나에게 돌아온다? 너무 슬픈 일 아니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벨라쥬 원철TV의 산부인과전문의 원철입니다. 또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 새해에도 한 해 동안 여러분 건강하시고 여러분들이 목표하는 여러 가지 일들 다 잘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저 역시도 올해는 새로운 도약의 해로 생각하고 정신없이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 새해를 맞이해서 무슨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소음순 성형이나 질축소 성형 등 대표적인 수술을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이 과연 어디까지일까? 그리고 그 한계, 여러분들이 그런 선택을 함에 있어서 나름 제 경험을 삼아서 기준을 정리해 볼까 합니다. 항간의 부인성형 중에 질축소 성형을 하면 바람난 남편이 돌아올 거다, 이런 말들을 하기도 합니다. 답은 돌아올 수도 있고 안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 때문에 수술하는 건 옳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것은 질축소 성형의 한계라는 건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젊었을 때 본인이 아이를 낳기 전에 선천적으로 조금 차이는 있겠으나 일반적인 정상 기준에서 출산을 통해서 많이 다치고 나이가 들면서 탄력이 떨어지고 한 부분들을 돌려서 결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결혼할 당시에 지금의 남편이 사랑하고 같이 잠자리하고 싶어 했던 그런 상태로 돌려놓는 것이 저는 최대 목표고 100% 불가능할지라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질축소 성형 외에 혹시 이런 수술들을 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예를 들면 질에 임플란트 실을 걸어서 여러 가지 휘황찬란한 말들로 이름을 달기도 하고, 또는 조그만한 구슬, 실리콘 구슬, 이게 합법적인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것이 마치 지스팟이라는 용어를 써서 조그마한 구슬을 몇 개 많이 넣는 경우도 있지만, 최근에도 제가 봤지만 그런 것들을 넣어서 본인의 성적 매력도 올리고 성감도 향상시킨다. 제가 20년 동안 봤을 때는 제가 그런 수술을 많이 하지 않아서 또는 잘 못해서 그런지 모르겠으나 저는 효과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의학과 시술과 이런 것들은 경험에 근거해서 이루어져야 되고, 특히 나만 할 줄 안다고 하는 그런 수술, 각 병원마다 뭘 특허 받았느니 대단한 이름을 붙여서 여러분들이 현혹되기 쉽게 하는, 다른 병원 의사는 하지 않고 본인만 하는 수술은 본인만 대단히 잘할 수도 있고 그것이 진실이 아닐 수도 있다는 점을 꼭 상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수술들이 잘못되면 다른 사람들이 그 수술을 하지 않을 때는 그분이 너무 앞서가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 수술이 별거 아닐 수도 있고요. 그 수술을 꼭 해야 될 이유가 없어서일 수도 있고요. 그 수술을 꼭 그렇게 붙여서 홍보해야 되는 이유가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여러 의사들이 검증하고 이루어진 속에서 이 의사 저 의사가 했을 때 각자의 술기의 차이, 테크닉의 차이, 연륜의 차이는 있을 수 있으나 통일된 원칙이 있는 수술을 하는 것이 맞겠죠. 저는 그거를 이쁜이라고 하는 수술 중에 질축소 성형이라고 생각을 하고 20년간 그 수술을 통해서 좋은 결과를 얻고 있습니다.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는 분들은 제가 수술을 잘 못해서라기보다는 수술하지 말았어야 되는, 그 수술이 필요 없는 분을 수술했을 때 원하는 기대치가 못 나올 수 있습니다. 선택을 잘못하고 수술의 적응증이 잘못됐을 수 있겠죠. 이렇듯이 어떤 수술을 함에 있어서 그 기대치는 내가 좀 더 나은 내가 되는 거지, 내가 소위 말하는 성적인 최고점을 달릴 수 있는 이상적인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될 수도 없고 그렇게 되려고 하는 것 자체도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내가 아닌 다른 여자가 됐을 때 그 다른 여자를 통해서 내 사랑하는 사람이 나에게 돌아온다? 너무 슬픈 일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그렇게까지라도 해야 된다라면 어쩔 수 없겠지만 저는 거기에는 반대하는 겁니다. 특히 여성을 성형하는 입장에서 여성이 좀 당당해지도록 도와줄 수는 있겠어요. 그러나 그게 내가 양귀비가 되고 내가 클레오파트라 되고 결국은 성적으로 대단한 사람이 되고자 다른 사람이 되고자 한다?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점들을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소음순은 사실은 의사들이 만들어낸 수술이다라고 많이 얘기했지만 저도 하고 있으면서 그런 소리 하는 게 앞뒤가 안 맞습니다만은 많은 분들이 그 수술을 통해서 미용학적인 면, 또 약간의 위생적인 면, 약간의 성기능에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과하게 이루어지는 것도 많고요. 과하게 이루어져서 원하는 결과를 다 얻으면 좋은데 과하게 이루어지고 부작용도 과하게 많아지고 결과물이 오히려 수술 전보다 못한 경우가 많아서 제가 요새 수술하는 환자들은 재수술하는 환자들이 많아지고 있는 희한한 상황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소음순 수술로 여러분이 얻고자 하는 것이 정확히 지금보다 모양이 나아진다 그러면 수술 잘하는 분한테 하시면 되는데 그것 때문에 위생적으로 문제가 있다 하는 것들은 안 맞을 수 있어요. 실전에서 제가 말하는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믿어주셨으면 좋겠고, 새해 부인 성형을 여러분들이 준비하고 계획하고 계셨다면 이러한 점을 꼭 감안해서 내가 젊은 나의 모습으로 지금까지 살면서 변형된 나의 어떤 문제를 해결한다, 좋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나의 미적인 면을 개선한다, 좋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너무 많은 다른 이유를 갖다 붙이면 실망되는 점들이 많을 수 있음을 꼭 염두에 두시고, 내가 이거 하나 때문에 해야 되겠다 그럼 그걸 잘하는 선생님 찾아서 고치고 그거 신경 그만 쓰고 또 다른 일에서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의사가 도와주는 그런 분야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해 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도움되는 부분이 있으면 벨라쥬와 연락해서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